변호사 비용만 이천만 원 들었어요. 이천만 원 들어갖고 이 회사에 대해서 이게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요? 에 대해서 계속 확인하고 계속 확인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민원 좀 그만 넣어주세요. 이게 <laughs> 결론입니다. 궁금했습니다. 일하시는 거 어떠신지.
일단은 근데 매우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너무 엎드려 절받.
보시면 그 박수 한 번만 쳐서 싱크 한 번만 맞춰주시고.
시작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반갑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인 거는 사실 채널 운영하면서 처음이기도 하고요. 이런 걸 하는 것도 사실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되는데 이번 컨텐츠는 요겁니다. 이천이십사 자취남 사업보고 설명회. <laughs> 요겁니다. 네, 요거고요. 일 부는 이제 자취남과 유부남 채널 이제 관련된 거고요. 그리고 이 부는 부동산을 오픈한 지 오 개월 정도 됐는데 부동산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갖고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심플하게 저희는 뭐 아시겠지만 자취남이라는 채널과 유부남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선생님, 그 전에 시청자분들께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분들 누군지 소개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지금 놀라셨죠? 되게 많이 계시죠? 저, 어, 저는 이제 아실 거고 해서 이제 같이 일하시는 이제 편집자분들이 계시고, 뭐 저기 피디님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같이 일하시는 공인중개사님들도 계시고, 여기 마케터님도 계시고 해서 요렇게가 이제 팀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뭐 많이 했더라고요. 저도 이제 몰랐는데 일단은 숫자로는 자취남은 일억이고요. 유부남은 삼천삼백만입니다. 이게 뭘까요?
조회수?
어, 네, 좋습니다.
그, 어, 아. 상품 있는 줄.
네.
아, 진짜 잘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상품, 아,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영상 개수는 아마 한 삼백 개 정도 올라갔고요. 아마 유부남이 한 백삼십 개? 이 정도 아마 올라갔을 겁니다. 하루에 하나씩 이상이 계속 업로드가 됐었던 거는 이렇게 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었다입니다. 그래서 <laughs> 한숨이 깊은데?
힘드셨겠네요.
영국 헬미였나요?
네, 이렇게 해서 근데 사실 이게 쇼츠도 있기는 한데 저희가 대부분 롱폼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막 긴 건 삼십 분짜리니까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일주일에 그 한 백이십 분 정도 올라가거든요. 이런 거 조금 이제 있었고요. 그리고 이거 되게 신기한 숫자였는데 이게 이십구만인가 그렇고 이게 십이만인가 그랬습니다. 이거 뭘까요?
어, 상품 있습니까?
있습니다. 상품 진짜 있어요. 이거는 맞추면 제가 드릴게요.
이십구 번?
정답. 신규 유입된 구독자.
어, 그건 이거보다 좀 낮은데?
아, 그래?
<laughs> 이거보다 조금 낮은데? <laughs> 이거 맞추시면 이건 상품 있어요. 이거 제가 상품 좀 준비해왔거든요. <laughs> 아, 상품은 어, 뭐지?
오.
뭐 별건 아니고 그 이거
상품권이야!
어?
<laughs>
잠깐만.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입니다.
오.
백화점 상품권 맞추면은 네?
중복됩니까?
정답.
중복됩니까?
중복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는 훨씬 많습니다. 좋아요는
싫어요? <laughs> 몇 단계 나온 거야?
기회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이거는 <laughs> 이거는 공유된 숫자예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되게 놀랐어요. 뭔가 카톡으로 야 이거 봐 크크 재밌다 라고 한 게 사실은 이만큼이나 된다는 게 되게 놀랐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장종의 발전이 있었고, 그래서 정확히는 백삼, 사만 정도 될 겁니다. 지금 구독자분들이 자취남 유부남 합해서 이제 백만이 조금 넘었고, 자취남이 한 팔십이만 정도 되고요 지금. 그리고 유부남이 이십일만 정도 되니까 내년에는 진짜로 골드 버튼을 받을 수 있는, 만약에 골드 버튼 받게 되면은 여기 왜 이렇게 다 돈밖에 안 나와요?
보너스 주시나요?
<laughs> 아니 저는 나는 골드 버튼 받으면 제가 이거 하나 만드는데 하나는가는 공짜로 주고 하나 이상부터는 돈 내야 되거든요. 제가 그거 나오면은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하나씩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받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한 노고죠? 그리고 해외 촬영도 몇 번 다녀왔습니다. 이제 올라갈 영상들이 이제 싱가포르 영상들이고, 또 어디 갔다 왔죠?
삼월에 오사카.
아 맞아요. 삼월에 일본도 갔다 와서 거기에 오카와상 상도 만나고 이제 다른 분들도 만나서 이제 그런 컨텐츠들도 사실은 찍으면서 눈코 뜰 새 없어 바빴던 이제 요런 한 해를 이제 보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꼭 백만이 돼서, 어 근데 골드버튼 받으면 진짜 기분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실버 버튼 받을 때 어땠어요?
오 진짜 그때 좀 조금 조금 울었어요, 솔직히.
어.
솔직히. <laughs> 아 조금 울었습니다.
자취남이랑 유부남 채널 중 더 애착이 가는 채널이 있으세요?
오.
하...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같은. 네, 그.
저기 칠판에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laughs> 큰일 났네? 둘 다 너무 좋습니다. 둘 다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렇게까지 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은 이러한 채널의 운영들이 있었다 였고요. 그 다음 거가 자취백과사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사실은 배포가 됐거든요. 근데 이거 어제도 사실 질문 받은 거거든요. 이런 거 왜 만들어서 배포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 진짜 저 많이 듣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되게 놀랍게도 토스랑 당근에도 이거를 이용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몇몇 공기업에서 이거 쓰고 싶다고도 사실 연락이 많이 왔었거든요. 이제 그만큼 되게 열심히 만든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는 계시지 않지만 되게 훌륭하신 분들이 일 년 조금 안 되게 해서 만든 책 입니다. 이거를 사실 무료로 배포를 작년에 했었고, 그래서 공식 다운로드가 한 사십만 건 정도 나왔으니까 이제 책도 나와서 이번에 뭐 사인회 같은 것도 하고 했는데, 놀랍게도 저한테 책이 몇 권 팔렸는지 출판사에서 <laughs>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돈을 안 받으니까. 제가 자취의 맛 때는 이런 거 연락이 왔거든요. 이제 몇 권 팔려도 연락이 안 옵니다. 이게 더 팔렸을 텐데. 그리고 이거 자체가 아마 이 영상 업로드된 기준에서 배포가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는데, 이 이천이십오 버전이라고 할까요? 무료 버전이 또 배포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의 업그레이드 판이죠. 집을 구하고 이제 그런 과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런 것도 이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걸 하게 되면서 생각했던 거기도 한데 요거 내용을 몇 개를 뽑아가지고 주제로 하나씩 골라서 고정 콘텐츠로 이렇게 만드실 부동산이나 이런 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오 플러스 일 점입니다.
누가 있었어?
<laughs> 그리고 요거는 조금 자랑하고 싶어서 칠십만 이벤트 했었죠. 이마트 아시죠?
음.
오시는 분 제가 다 칠만 원까지 결제해드릴게요 이랬었는데 너무 많이 오신다 그래갖고 진짜 거덜날 뻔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를 막아주신 분이 계셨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맛있습니까?
요즘 인기라고.
아, 그래요? 알뜰하게 사셨네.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걸 사셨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지금 빼도 됩니까?
지금 빼도 되냐고요? <laughs> 아, 왠지 느낌이 넘었다?
이쪽으로 오세요.
실제로 오시지 않나요?
네.
그죠? 그 경쟁률을 뚫고 이제 당첨이 되셔서 오셔갖고.
어, 회원님 그냥 놀러 오셨어요.
아, 맞다! 그거 안 사드렸어요?
네.
와, 너무하다. 어, 어.
편집해주세요. <laughs> 편집해주세요.
아, 오늘 사주나.
편집해주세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가 사실은 자취남이랑 유부남 채널에 어떤 일들이 있었고에 대해서 했었고, 그래서 편집자분들에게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부 부동산. 부동산 한다고 하니까 커뮤니티에도 막 올라오고 막 그랬었어요. 제가 뭔데 부동산 하냐. 일단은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부동산이란 걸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집을 보고 거기 살고 계신 분들이랑 어떻게 살고 계세요? 이 집은 어떻게 구하셨나요?를 채널 그 영상 올라간 것만 보셔도 일 년에 거의 삼백 번 정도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저는 그분들에서 되게 많은 이야기를 듣겠죠. 아, 요런 게 되게 불편하고 요런 게 되게 좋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들으니까 이런 걸 좀 우리가 개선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하게 된 거였어요. 요겁니다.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떻게 상품에 대한 열의가 있는데? 사람이 바로 되는데?
또 스트레스 받으셔야 돼.
네, 좋습니다. 네, 상품은 없어요. 네, 네. No stress, only 설렘입니다. 이거를 하게 된 계기는 딱 그거였어요. 어떤 분이 이제 곧 이사 갈 거래요. 삼 개월 뒤에 전세 끝나갖고. 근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아, 내가 이제 집 알아보러 다녀야 되고 부동산 거기 가갖고 조금의 기싸움도 해야 되죠. 그래서 인터넷 찾으면 기싸움 리스트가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예산을 다 얘기하지 마라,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되게 전 신기했었어요. 새로운 공간으로 가는 거는 되게 설레는 일인데, 아, 이게 그냥 스트레스였었구나. 그러면은 이거를 스트레스가 아니라 설렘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이게 부동산이 진짜로 해야 되는 역할인 것 같다 라고 해서 사실은 시작하게 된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되게 생각하면 되게 많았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집을 갔는데 왜 내가 눈치 보면서 사진 찍어야 되지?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찍어갖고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피디에프로 만들어갖고 보내드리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하시지 않나요?
아, 그럼요. 엄청 좋아합니다.
네, 이거
반응이 좋아요.
저희 카드 결제도 붙였잖아요.
최근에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카드 결제가 됩니다.
네, 이거 되게 쉽지 않았거든요, 생각보다.
네. <laughs>
한 군데서는 까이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카드 결제가 아마 이전에도 하는 부동산이 소수로 거의 있었다고 제가 알고는 있는데, 부동산 복비하면 보통 사실 되게 큰 돈이잖아요. 할부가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많은 거를 바꾸고 있는데, 대외적으로 이제 홍보가 돼 있는 거는 청소연구소랑 짐싸 같은 집 관련된 이사, 입주 청소 관련된 곳과 이제 엠오유를 맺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집을 구한 다음에 연달아 오는 것들에 대해서도 한 번에 좀 스트레이트로 하면 훨씬 편하잖아요. 근데 이거 사실 이거 되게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근데 왜 이거를 사람들이 안 했을까라고 생각하면은 딱 이것 때문이거든요. 재방문이 없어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저기가 지금 관악구에 살고 있는데 내년에도 관악구에 살 수, 살지 안 살지 몰라요. 삼 년 뒤에는 과, 강동구로 갈 수도 있고요. 이 부동산은 내가 재방문이라는 거를 할 일이 없어요. 그 말 뜻은 관광지에 있는 음식점이랑 비슷해요. 평생 한 번 가는 관광지 음식점은 사실은 친절하고 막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한 번 팔면 저 사람은 내일 올 손님이 아니니까. 이제 그래서 부동산에서 빨리 계약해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위축되고 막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모든 걸 소비자 입장에서 하니까 되게 많은 것들이 바뀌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걸 좀 말, 말씀드릴게요. 과연 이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것인가? 그렇죠. 왜냐면 저는 라이센스가 없어요. 저보다 훌륭하신 분이 이미 따서 활동하신 분이 우리나라에 십만 분 계시거든요. 저는 그럼 그분들과 나와 뜻이 생각이 맞다면은 같이 뭔가 이걸 할 수 있는 사업을 그냥 만들면 되겠다 였었어요. 각자 자신이 잘하는 분야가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느냐에 대해서도 일단 말씀드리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하, 변호사 비용이 전 그렇게 비싼지 몰랐거든요. 이거를 위해서 그 변호사 분들 두 분 모셔갖고 변호사 비용만 이천만 원 들었어요. 이천만 원 들어갖고 이 회사에 대해서 이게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요? 에 대해서 계속 확인하고 계속 확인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민원 좀 그만 넣어주세요. 이게 <laughs> 결론입니다. 아니, 민원이 너무 많이 와요. 왜냐면은 옆에서 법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막 이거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성고님은 뭐 하시나요?
<laughs> 예상 질문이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laughs> 뭐, 어, 저는 이 서비스 기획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중개가 사실은 제일 근본이기는 하죠. 근데 중개는 잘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어떻게 손님들을 많이 불러 모으고 어떻게 만족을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아마 그 중개 때문에 바쁘셔서 고민을 못 하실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맨날 피드백을 듣는 사람이잖아요. 맨날 집 촬영하면서. 그래서 요것들을 되게 많이 바꾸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아까 얘기했던 체크리스트, 카드 결제, 아니 그냥 현금이 당연한 건데 왜?
이러한 것들을 저는 조금 바꾸는, 그래서 서비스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를 이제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보통 부동산을 가면은 보조원이라고 해서 이제 도와주시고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보통 그 비율이 훨씬 더 높을 겁니다. 근데 저희는 백 퍼센트 공인중개사분들로만 이제 이루어져 있어요.
협회에서도 중개보조원 분들이 너무 좋고 훌륭하시지만 중개사분들이 중개를 해야 되는 거를 더 지향하고 많이 이렇게 유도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데 많이 없죠, 사실은.
그쵸, 이거 네. 저희는 그래서 삼 년차 이상인 공인중개사분들만 모시고 있습니다. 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모집 <laughs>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 개월 동안 하면서 피드백을 다 받아서 거의 다 수용을 했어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했던 게 현실에 이제 운영을 했을 때 다른 게 당연히 있을 수 있으니까, 물론 계속 바꾸긴 업그레이드는 해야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팔십 점 이상은 줄 수 있는 이제 서비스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모실 수가 있게 된 것 같아요. 지금 관악구를 기점으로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강남, 마포 여기까지가 오픈이 될 겁니다. 대단하죠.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야.
여러분들 덕분 만족도가 높아요. 저 이거 언제 느꼈냐면은 그때 친구분 데리고 오신 분 있지 않았어요?
네.
보통 맛집 같은 거 봤을 때 진짜 맛있어야지 친구 데려가잖아요. 근데 친구분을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여기 너무 좋았다고.
계약했습니다, 그분도.
아, 그래요?
네.
네. 내가 실제 지인을 데려와? 아, 이거는 꽤나 만족할 만한 서비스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이제 모실 삼 년차 이상, <laughs> 이게 결론입니다. 네, 요거 요거 모시고 있습니다. 요 분들 모시고 있고,
지금 요 영상을 보고 있는 나는 경력이 없지만 신입인데 나는 어떡하란 말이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아쉽지만은 안 됩니다.
네.
네, 아쉽지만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아직 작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만약에 조금 더 커졌어요. 그러면은 사실은 그런 정말 이제 갓 이제 오신 분들을 저희가 모셔서 교육을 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걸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는 아직은 작아서 이미 경력이 있으신 분들만, 그거는 한 오 점 정도 되면은 저희도 그런 분들 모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놀랍지만 편집자분들 모실 때도 거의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래.
오늘 그러면 오백 대 일에
어, 너 스스로가 아, 네, 할 때 진짜 그게 나였어.
와, 나? 그게 나?
네, 나입니다. 이번에 계시는 마케터분들 뽑을 때도 백사십 분 정도가 지원해갖고 부담되죠?
최고 경쟁률이시네요.
잘해야 될 것 같죠? 잘하셔야 됩니다. 잘하셔야 됩니다.
와, 대 일.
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부터 하셨던 게 이제 용범님이라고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조금 있을 텐데, 이게 저희가 집 구해주는 컨텐츠를 하다가 조금 연애를 타서 이렇게 모셔서 이제 하고 있는데 어때요? 근데 좀 그냥 궁금했습니다. 일하시는 거 어떠신지?
일단은 근데 매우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너무 엎드려서 얘기하는
어, 짰나요?
근데 만족도가 사실 높은 이유는 저도 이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뭔가 서비스 부분을 개선을 혼자 스스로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혼자서는 힘들었다. 그게 결론이었는데 자취남님이 아, 확실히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많은 걸 저한테 요구를 해주시고 있구나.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함을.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정답.
있구나.
네, 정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답을 말씀하시면 받아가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정답이 있었습니다. 정답이 있고요. 아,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성과로도 사실은 되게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평균 한 달에 스무 건 정도 하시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여기 오기 전에 달성하지 못했던 숫자이기는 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과한 서비스를 해야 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안 해도 됐던 거를 사실은 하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저희는 서비스, 네, 서, 서비스 직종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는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전문직이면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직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네.
기대를 만족으로 이끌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저희 막 그런 것도 해요. 계약 해갖고 이사하시는 날이잖아요. 저희 공인중개사분들이 선물이랑 편지 같은 거 들고 가요. 직접 거기 방문해요.
어,
계약하시고 이삿날에 이렇게 선물을 들고 찾아갑니다. 그런 사람이 없어요. 이삿날에. 이사 다 끝나죠? 그럼 되게 공허해요.
맞아요.
막 복잡복잡하다가 나가시잖아요. 그러면 정리 안 된 짐들만 있고 되게 공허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부동산 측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귀찮을 것 같아요. 귀찮지만 어쨌든 만족도는 되게 높다고 하시니까 다행입니다. 어, 어때요? 미주님은 해보시니까?
제가 한 달에 제일 많이 썼던 계약이 열한 개였는데 지금 한 달이 안 됐는데 그 이상을 했어요. 그 이상을 했는데 하, 쉽지 않다.
왜요?
이를 제가 좀 풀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저희한테 찾아오시기 전에 이미 좀 상처를 받고 오시는 거죠.
네.
그래서 상처받은 채로 자취남님은 믿을 수 있겠지, 그런 기대를 갖고 오시고, 실제로 저희 안에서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그분들의 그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진짜 좋은 서비스로
아...
어루만져.
네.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이 사실 좀 쉽진 않죠.
어, 그쵸. 예전에 계약만 했으면 됐는데.
<laughs> 네, 네.
근데 어쨌든 그게 성과로 나온다면은 고객분들도 만족한다는 얘기니까.
유진님께서 사주를 보셨답니다. 저희 부동산이 잘 될지 자기와 궁합이 맞는지.
아, 진짜로?
그래서 어떻다고.
저만 좀 지쳐서 나가 떨어지지 않으면 오래 갈 수 있다.
왜냐면 기존에 했던 거랑 조금 이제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어쨌든 결론 다시 돌아오면은 삼 년차 이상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좀 여담이지만 편집자분들은 어떠세요? 왜냐면은 되게 오래됐어요. 다 삼 년 되시지 않았어요, 거의?
지금 최소 이 년 반 되신 분들 여기 앉아 계시고.
네, 그쵸. 어, 어떠세요? 뭔가 해보니까. 뒤로 가 있을게요.
잠깐 나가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저희끼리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궁금했어요. 보통 다 재택으로만 하니까 이렇게 만나뵐 일이 많이 없거든요. 어떠신가요? 왜냐면은 아, 모르겠어요. 좀 제 느낌에는 잘 안 그만두세요.
너무 궁금하다.
나쁘지 않다?
딱히 불만은 없는데 혹시 브이로그는 언제 또 찍으시나요?
아, 브이로그요?
네, 소장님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브이로그.
음.
아, 근데 사실 자주 찍고 싶기는 한데 저희 자체가 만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조금도?
<laughs> 마이너스 이백 점입니다.
콘텐츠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마이너스 이백.
잠시뿐일 테니까.
그 다음에도 해?
왜 안 해?
뭐? 어, 그래요 나.
나.
오.
반도체 붐 온다!
반도체! 반도체 붐 온다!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기분 좋게 놀러 와갖고 얼음 못했다고.
아니, 뭐가 어려워 그게.
뭐 너도 한 잔 줘?
그러면 소정님께서 성건님 수염 스타일링을 좀 해주시는 건가요?
저의 그 스타일링 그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본인의 취향.
그냥 갑자기 길러서 가는 거죠.
아.
네, 본인의 취향.
제모 계획 없으신가요?
제모요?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어, 레이저.
제모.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한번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네, 경험이 있어요. 저는 사실
갔는데 방을 잘못 들어간 줄 알았대요.
네.
너무, 너무 아파가 한 몇 번 쏘자마자 바로 일어났어요. 어, 제가 하고 있는 시술 이거 맞냐고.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아파갖고 이거를
원래 또 엄살이 심한 편이신가요?
엄살 엄청 심해요.
아.
엄살 엄청 심해요.
이렇게 이래서 제가 다 각자 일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이면은 파벌이 생기고 안 됩니다. 꼭 재택을 꼭 저는 권장하고 있거든요. 네, 어쨌든 네, 이래서 같이 모이면 안 됩니다.
피디님한테 질문을 좀 드려도 되나요?
아, 네네.
아, 네.
그 누구보다 성건님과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시면서 있으셨을 텐데 한 해 이제를 마무리 지시면서 성건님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거나 이런 게 있으면 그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살려주세요.
잘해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아닌가?
아니요, 잘해주고 계세요.
맞아요.
진짜 잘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기본적인 베이스들이 굉장히 생각이 같아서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고 엄청 잘해주세요. 잘해주지 않으셨으면 이미 진작에 도망갔을 거예요.
<laughs> 네, 저 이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이제 받아가실 수가 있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 각오가 어떻게 되시는지.
새해 각오. 처음 이걸 했을 때부터나 지금까지 사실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계속해서 그냥 볼만한 컨텐츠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볼만도 하고 친구들한테 와, 나 이거 나간다 라고 했을 때 와, 너무 재밌겠다. 와, 나도 나가보고 싶어. 이런 채널을 사실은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앞으로도 계속하고 싶다가 사실은 제일 큽니다. 그러니까 일할 때 조금 저는 자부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되게 컸어요. 그러니까 저는 채널 같은 것도 운영할 때 창피하지 않고 싶거든요. 아, 나 어디 가서 아, 나 자취남 편집자인데 어, 아, 그 채널 좀 쎄하지 않냐? 이게 조금 저는 너무 싫어요. 그 공인중개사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이건 아마 처음 오셨을 때 그 얘기 되게 많이 했었을 텐데, 아, 지금 이미지가 사실은 많이 안 좋잖아요. 좋은 것보다 나쁜 게 더 많이 나올걸요? 이제 그랬는데 어? 나 거기서 일했는데 일하는데 우와 진짜 거기 좋아? 사람들 되게 좋아하던데? 이런 얘기 들으면은 기분 좋을 거잖아요. 공인중개사라는 거를 좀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기는 해요. 네. 돈 대신 말로 부시는 느낌인가요? <laughs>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을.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공기업이 되고 싶어요. 웬만하면 안 그만두고 싶어. 이런 걸 하고 싶지. 여기서 계속 잘 하면서 저희끼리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가 사실 제일 커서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힘들다.
상품권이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 지금 기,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상품권은 사실 다 준비해놨어요.
네.
마이크 제가 작은 네, 와주셨으니까 작은 아 너는 가족이니까 괜찮아.
아.
<laughs> 가족이니까 괜찮아. 가족이니까. 네. 아, 이거 카메라 돌아가고 있었네.
지금 손이 부들부들.
아, 참. 아, 카메라 돌아가고 있었네.
손이 떨리십니다. 지금.
아, 참. 끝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손을.
퇴근.
고생하셨습니다.